흐구구구다. 노드크라이에 들어서고 첫 번째 연월이 시작되었다. 이전부터 말했듯 노드크라이 초반은 개화와 감전 트리로 양분되기 때문에 연월은 물론이고 제압전에서도 비슷한 기조로 접대가 당분간 유지될 것이다. 오케이, 그럼 이번 연월도 흐구구구와 let's 구구구. 이번 연월에서는 물원소 관련 반응이 일어나기만 하면 고정 피해가 들어가는 축복이 있다. 조건이 아주 쉬워서 계속 터지는데 소소하게 꽤 도움이 됨. 11층에서는 불과 번개 원소 피해가 60% 증가하는 버프가 제공된다. 그리고 1번 방에 수호석 지키기가 없고 무지성 토벌만 3번 방까지 이어진다. 몬스터 배치는 딱히 특별할 거 없고 노드크라이 신규 몬스터들이 조금씩 껴있는 정도다. 자, 그럼 바로 12층 보자. 전반에서 감전 접대, 후반에서 개화 접대가 이루어진다. 1번 방 전반에 바로 선인장맨이 박혀있는 것을 보면 어떤 조합을 짜야 하는지 벌써부터 감이 올 것이다. 후반에는 환인간이 박혀있으니 물원소 딜러를 쓰고 싶으면 전반에서 써야 한다. 2번 방 전반에 노드크라이 신규 보스 환영나비가 등장한다. 디버프가 빡센 편이므로 디버프를 해제시킬 회복수단을 갖추는 것이 좋다. 후반은 잡몹들만 나온다. 3번 방 전반에 바로 또 강펀치오리 신규 보스가 나오는구만. 얘도 감전접대인 거 알고 있지? 대놓고 감전 쓰라고 협박 중이다. 후반에는 갑주들과 상검귀가 나오는데 역시 개화 잘 써먹게 만들려고 1대1 배치를 피한 모습이다. 자, 이번에 흐그구구가 사용할 조합은 전반 라행시, 후반 발해사 과부하. 전부터 말한 대로 나히다 자리를 라우마가 대체하게 되었다. 과부하도 세대 교체해부렸는데 만개도 교체되다니. 그래도 3, 4년 동안 해먹은 거면 아주 오래 해먹긴 한 거다. 그래서 전반은 일단 감전 반응이 들어가야 수월하니 우리 친구들은 그냥 대충 느비프리에 이네파나 비슬 같은 거 넣어주는 식으로 가보자. 저번처럼 번개 묻히기 원툴로 라이덴이 활약할 수도 있다. 후반은 개화 가능하면 개화 쓰면 되는데 잡몹전이다 보니 딱히 개화 아니어도 아무거나 상관없음. 그럼 스펙 확인하고 가자. 라행시 만개동어 나히다 때와 마찬가지로 평 캐릭터 바꿔가면서 무지성 스킬만 굴려주는 것으로 충분하다. 이번 라행시 곱살이는 봐봐라. 회복도 해주고 물도 묻혀줌. 발해사는 조합도 안 겹치면서 값도 싼데 겁나게 세다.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편은 아니던데 뽑은 사람은 개잘 쓰고 있는 듯. 과부하 코어인 슈보르즈부터 얀사에다가 나머지 오프딜러까지 골고루 좋은 활약을 보여준다. 처음 시작하면 거울 누나가 혼자서 등장한다. 거울에 들어가면 뒤쪽에서 다시 등장하니 스킬이 낭비되지 않게 주의하자. 물원소 내성이 50%인데 딱히 위협이 되진 않는다.
불빛처럼 피어나라. 물러나라.
선인장이 나오면 풀원소 캐릭터를 뒤로 빼주자. 감전이 일어나야 게이지가 채워지는데 풀이 끼어 들어가면 감전이 일어나지 못한다. 그리고 흐구구구가 몇 번이고 말했었지. 선인장 맨 야바위는 노란색 궤적만 잘 보고 있으면 절대로 놓칠 수가 없다고.
공연 시작!
힘이 파괴에 성공했다면 바로 라우마장을 등장시키고 무지성으로 스킬 굴려주도록 하자.
축복을
무지성 플레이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off-field 캐릭터 이 스킬 쿨 타임 표시해주는 기능도 있었으면 좋겠구만. 얘네들이 그래도 UI는 보기 좋게 만드는 편이라 그런 기능도 꽤 깔쌈하게 잘 만들 것 같긴 한데 말이지.
축복을 감아.
1번 방 후반 처음에 방울이 두 마리가 붙어 나온다. 움직임도 크지 않아서 함께 조지기 쉬운 편이다. 한두 안 터진 것 같은디 뭐 상관없다. 그래도 시간 아주 널널함. 방울이 조지면 바로 중앙에서 환인장이 나온다. 이어서 빠르게 조져주도록 하자. 공격이 꽤 아픈 편이라 대내장판에서 증발로 쳐맞으면 끔살당할 수도 있으니 조심.
시작! 페이스 조절! 뜨끈뜨끈하지? 말이 안 통하면 해봐.
아픈 공격이 터지고 있으면 낙공 타이밍을 조절하여 회피해주는 센스는 기본. 딸피 남았으면 그냥 혼자서 마무리한다. 2번 방 전반 정예 주추 두 마리가 나온다. 얘네들도 물원소 내성 50% 달려있다. 알아서 잘 모여주는 편이라 처리하기 쉽다.
번개의 힘으로 달빛처럼 피어나 고화신비. 그만하세요. 축복을 감아. 똑바로 서야 할
다음으로 중앙에서 신규 보스 환영나비가 등장한다. 처음부터 바로 변신하지는 않더라고. 기본 상태에서 패턴 몇 개 사용 후 변신하면 체력 비례 데미지와 함께 디버프가 생기는데 무려 치명타 확률이 100% 감소하고 가하는 피해량도 50% 감소, 받는 치유량도 40% 감소한다. 풀피를 채워야 디버프가 사라지는데 파티에 진도백이 힐러가 없으면 디버프 때문에 제대로 체력이 안 채워져 고통 속에서 울부짖을 수 있다. 디버프 해제 시 치확이 15% 증가하고 가하는 피해량도 50% 증가한다. 그런데 디버프 내용이 모두 직접 피해에만 해당하는지라 격변 피해는 디버프 조각고 딜링이 가능하다.
그래도 불과 불원소에 대해서 70%의 내성이 있다 보니 데미지가 덜 박히긴 할 것이다.
내가
2번 방 후반 번개늑대 2마리 무지성으로 처리해준다.
이건 필요한 물량이야. 전광석화! 내 구령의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필승 내려찍기! 깜찍이! 야!
그리고 대엽기계 2마리 한쪽 방향으로 적당히 몰아잡아주면 된다.
카운트 시작! 페이스 뜨끈뜨 야!
사막눈나와 오까야 포켓몬부터 처리해줘야 더 빨리 조질 수 있다. 악어세기와 거리가 벌어지면 맵 끝까지 돌진하는 개미친 스킬을 사용하니 악어부터 확인하고 붙어주자.
필승 내려찍기! 야! 아니, 아직이야.
3번 방 전반 특수부대 눈나 하나 나오는데 장시간 끌기용 잡몹이나 다름없다.
고화 신비 애군 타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강펀치오리는 감전 적대 몬스터다. 필드와는 다르게 연월에서 적대 무시 못하게 하려고 힘입 대성을 150%로 크게 높여놨으며 등장하자마자 찌꺼기 오리를 소환한다. 감전 적대 몹인지라 데미지는 그대로 받아야 하다 보니 번개 내성은 원래 상태 그대로 유지된다. 땅질로 부수거나 감전 반응을 8회 이상 일으키면 본체에 자폭하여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를 주고 그로기 시키는데 그로기 때 내성이 마이너스 50%로 감소한다. 보스 공략에서도 말했다시피 향 적대 요소로 시간 끄는 보스라서 요구사항만 대충 맞춰주면 쉽게 넘어갈 수 있다.
애군 타파! 달빛처럼 피어나요. 모두를 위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숲과 태가 처음과 같게 번개의 힘으로
기운 차리세요. 응?
3번 방 후반 갑주놈들 엄살이 아주 심해서 점잖게 조지는 조합이 아니라면 자연스럽게 퍼지게 되는 경우가 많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최대한 한쪽으로 몰아서 때려주는 게 좋긴 한데 과부하나 공 단점이 이 경우에 드러나게 된다. 뒷걸음질 치고 쳐날라가는 엄살쟁이들 상대로 통제가 힘듦. 그래도 시간 많이 남았고 조합 파워가 아주 세서 각개격파도 문제없다.
널 체포하겠다. 움직이.
카운트 시작! 헛! 끌었네, 끌었어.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박치기!
갑주 처치 후 중앙에서 검기가 이쁘게 모여있는 상태로 나오는데 저런 놈이 눈치 없이 귀영섬 조지면서 이탈한다. 이때 반대편에서 거리를 두고 살짝 기다리면 다시 원래 자리로 뛰어오고 원위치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무지성으로 계속 조작했더니 지 혼자 멀리서 내려찍기 해버림. 조졌다. 친구들은 좀 더 천천히 하면서 다같이 모아놓은 상태로 싸우도록 하자. 그런데 발해사가 너무 세서 별 타격이 없었음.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최후 통첩이다.
뜨끈뜨끈하지? 움직여볼까? 페이스 조절!
오케이. 나 다중반부터 적대 시동 걸고 노드크라이 와서는 좀 더 강화되고 있는 모양새인데 그래도 결국은 나선쯤이야 가성비 조합으로도 수년간 전혀 문제없었고 그 가성비 조합도 발전하고 있으니 다들 좀 더 화이팅해서 안정적인 800원석 수급을 노려보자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